안녕, 지뽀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, 리사. 냥냥이님, 혹시 앞에 오프닝 소리 조금만 줄여달라고 하신 분인가요? 그럼 목소리에 애교가 너무 많다고 하신 분이신가요? 아, 이제 알겠어요. 폰트 궁뎅이 복숭아채로 바꿔달라고 하신 분 맞죠? 폰트는 냥냥이님께서 말씀하셔서 다시 제가 예전에 쓰던 폰트로 바꾼 거고요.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복수 버전은 조금 불편해하시는 시청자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서 조금 자제하고 있어요. 하지만 반전 버전은 참고해보겠습니다. 다현님? 어제 영상은 주루님께서 무편집 공유하신 영상입니다. 혹시 버실개 유튜버분들이 거의 대부분 본인 영상보다는 다른 무편집계 유튜버분들이 조건에 맞게 쓸 수 있도록 공유해주신 영상으로 편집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신 건가요? 더군다나 이 영상을 이틀 전에 올리셨고 말씀하신 그분은 이 영상 쓰지도 않으셨네요. 댓글을 다시기 전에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달아주셨으면 하네요. 댓글로 힘과 용기도 얻지만 상처를 많이 받기도 하거든요. 저기요? 한 말씀이라도 하고 나가시지. 엥? 똥꼬 언니가 왜 팬아트방으로 들어왔지? 이미 갠톡하고 있는데. 어하요. 뭐지? 평소 언니답지 않게 뭐를? 헉, 뭐야. 저번에 언니랑 해서 지는 바람에 <laughs> 벌칙으로 액괴송까지 올렸는데 또 하자고? 수상한데. 일단 해보자. 그래? 이번에는 내가 이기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지. 2, 6, 10, 14, 18, 22, 26, 30을 최대한 내가 먼저 말하면 됨. 그럼 나 먼저 할게. 1, 2, 6, <laughs> 오예. 10, 잘 걸려드는데. 14, 아싸, 내가 또 14 말했당. 히. 17, 18, 내가 또 18 말했당. 크.
22, 하하. 26, 28, 29, 30! 야땅! 뭐지? 언니 왜 그냥 나가? 소원은? 아, 역시 사칭이 분명해. 똥꼬니한테 갠톡으로 물어봐야겠다. 이거 언니? 뭐야, 사칭이었네? 헐. 이 이야기는 어제 저에게 일어났던 실제 사건입니다. 카톡의 내용처럼 똥꼬 언니를 사칭한 분과 대화를 나누었고 게임은 진행하지 않았습니다. 게임하는 내용은 지어낸 이야기입니다. 사칭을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모두 조심합시다. 무지개 케이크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케이크는 어떤 걸로 드셨나요? 생크림, 초코 케이크, 아니면 아이스크림 케이크? 어? 기분 좋은 생일에 무슨 일인데요? 그렇긴 한데 이왕 케이크 사오신 거 한번 도전해보세요. 그래봬도 영국 왕실 디저트 출신인데 크크. 근데 이 얘기는 아세요? 그 제일 인기 있는 엄마는 외계인 있잖아요. 그 아이스크림을 만든 사람이 아이스크림 이름을 결정해야 하는 당일날 꿈을 꾸었는데 돌아가신 엄마가 외계인이 되어서 나타나서는 아가야, 이 초코볼과 아이스크림을 먹으렴 했다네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 이름이 엄마는 외계인이 된 거래요. 그야 당연히! 지금 제가 지어낸 이야기거든요. <laughs> 저녁 먹고 와서 다시 실시간 킹지뽀입니다. 오늘 아빠가 라면 끓여주셔서 라면 먹었지. 3일 후. 안녕하세요, 그루트. 월요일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? 하하, 이번 주는 저녁 먹고 30분 햄팡 허용 시간이거든. 난 엄마가 라면 끓여주셨어. 3일 후. 엄마가 외출하셔서 실시간 킹지뽀입니다.
엄마한테 전화가? 저기 잠깐 전화통화 좀 하고 올게. 엄마, 왜?
점심 어떻게 먹었나 궁금해서. 오빠는 뭐 먹었니?
오빠는 자기가 알아서 라면 끓여 먹던데?
뭐? 라면을 먹었다고? 에휴, 불쌍해라. 제대로 챙겨 먹지도 못하고.
엄마, 저도 점심에 라면 끓여 먹었어요.
뭐? 너도 라면을 먹었다고? 냉장고에 반찬이랑 밥통에 밥이랑 있는데 왜 또 라면이야? 아무튼 게으르다니까. 엄마 지금 갈 테니까 끊어.
저 엄마한테 게으르다는 소리 듣고 너무 억울해요. 아롱이 보시기에는 누가 잘못했나요? 라면이요? 그쵸. 그럼 제가 잘못한 건 아니죠. 누가 언제 어디서 먹느냐에 따라 대우가 달라지는 라면 때문입니다. 라면에게 유죄를 선고합니다. 탕, 탕, 탕. 네, 아롱님 안녕히 가세요. 여러분 오늘도 실시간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진짜 실시간 키는 그날까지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.